내가 바른 그 어떤 거라도 100% 흡수시켜버리는 기계입니다. 타키타키타키 타키타키타키타키 해요. 진짜 한 수십 개의 바늘이 콕콕콕콕콕콕 찔러가지고 화장품 성분을 넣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대박. 대박이다. 와, 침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아이크림을 좀 그 유전자 성분이 들어간 아이크림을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뼛속 깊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근데 그냥 피부 겉에 겉발랐을 때 뿌리는 화장품도 똑같아요. 안 쓰면 흡수율이 좀 낮아요. 근데 매직캡슐은 대박이에요. 지금 아이크림이 깊숙이 흡수되고 있어요. 아, 진짜 대박. 특히 여기 이렇게 갖다 대면요. 어, 진, 어, 바늘 한 50개가 콕콕콕콕콕콕콕 찌르는 것 같아요. 진짜 대박. 우와, 뭐야? 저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뷰티 에어 스프레이를 뿌리거든요. 그러면 뭔가 시원하고 음, 아까 그 따키따키따키 했잖아요. 그 사이사이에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.